오늘 여호와를 찾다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다시금 바른 길로 걸어갔습니다. 훌륭하게 왕으로서의 직무를 다 하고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는 아버지와 같은 아버지를 통하여 지혜로운 삶과 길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또 배웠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그에게 좋은 교사였고 또한 반면 교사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처럼 고집을 부리지 않습니다. 회개의 자리에서 그는 마땅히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잘 알고 있고 또 그것이 자신의 회복과 성공의 길이라는 사실을 그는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다시금 유다의 회복을 위해 신정 통치를 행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이토록 지혜롭습니다. 그러나 그의 하나님에 향한 섬김은 어쩌면 공식에 더 가깝습니다. 그가 바른 길을 걷기에 하늘의 축복은 반드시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간절히 찾는 열심은 아니었습니다. 여호사밧은 틀리지 않았으나 부족한 무엇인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으로 왕을 잃었습니다. 아합이 죽었죠. 유다 또한 많은 전력을 상실하여 힘이 예전만 못합니다. 호기롭게 전쟁에 함께 나섰던 그들은 이제 사기가 다 꺾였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지 않는 인간의 외연 확장은 도리어 몰락을 가져올 뿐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연합하여 오늘 유다를 쳐들어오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제 그들의 눈에 유다는 좋은 먹잇감에 불과해졌습니다. 여호사밧이 우려하던 일이 빠르게 닥쳐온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계획과 시간표에 따라 유다의 힘이 회복되기에는 아직 미약합니다. 이 일은 자신의 통제와 계획에서 한참 벗어난 일입니다. 이제 여호사밧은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성공의 공식, 바른 말씀의 공식 안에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을 구하고 또 그 하나님을 만난 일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여호사밧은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거대한 문제 앞에 섰습니다. 거대한 문제 정도가 아니라 사느냐 죽느냐의 기로에 그는 마침내 세워졌습니다. 멸망이냐 혹은 생존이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모든 백성의 눈이 자신을 향하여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자신은 너무나 무력한 평범한 인간일 뿐입니다. 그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길을 바르게 가면서도 정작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clears throat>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은 찾지 않았습니다. 안전한 길을 걸어가면서도 하나님이 없는 길이었습니다. 자신이 어찌할 수 없는 위기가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 없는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두려움은 그가 하나님을 얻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모습인 것입니다. 이제 비로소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기 시작합니다. 그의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 그의 마음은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 그리고 우리의 마음과 드디어 잇대어져 있습니다. 그토록 여호사밧의 마음은 간절하고 또 하나님을 향하여 가난합니다. 12절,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위기 앞에, 고난 앞에 자신은 아무 능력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인간의 어떤 수단도 지혜도 그리고 어떤 방법도 더 이상 아무 역할도 하지 못한다고 그는 마침내 울며 고백합니다. 여호사밧은 이제야 자신이 어떻게 할 줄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그리고 어떻게 하면 복을 받게 될지를 아버지의 삶을 통해 기가 막히게 잘 배웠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그를 자신도 어찌할 수 없는 그 자리로 몰아가셨습니다.
이제 여호사밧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일 한 가지, 그것을 그는 마침내 깨닫고 고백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랍니다. 이제 그의 지혜와 그의 성공의 공식은 끝났습니다. 그는 드디어 하나님 앞에 자신이 파산한 존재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야 드디어 여호사밧은 자신의 진정한 인간됨, 아담됨의 실체를 직면합니다. 하나님 앞에 먼지, 흙에 불과한 우리의 인생, 한 겨울의 입김에 불과한 우리의 존재가 무엇인지를 그는 마침내 직면합니다. 자신의 가난함을 직면하고 또한 자신의 파산됨을 깨닫습니다. 그토록 여호사밧을 기다리던 하나님 앞에 비로소 여호사밧이 섰습니다. 여호사밧을 오래도록 기다리셨을 하나님의 마음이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여호사밧 그리고 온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진심이 아닌 이제야 전심으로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순간을 얼마나 고대하셨을까요? 자신의 방법으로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닌 오직 목적으로, 오직 유일한 구원과 하나님으로, 나의 아버지로, 구원자로 하나님을 찾기를 하나님은 얼마나 여호사밧의 삶을 통해 그를 기다리셨을까요? 이제 하나님의 마음도 급합니다. 그 자리에는 선지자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레위인 스가랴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스가랴가 스가랴서의 선지자가 아니죠. 레위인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영이 급하게 임합니다. 그는 특별히 선지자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하나님을 사모하고 간절히 찾았던 이 한 사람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다급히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그들의 상황도 다급하지만 또 그들을 위로하시고 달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다급한 마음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어찌 그 땅에 선지자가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직접 자신이 찾아오시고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그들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출애굽 때 홍해 바다를 갈라 인도하셨던 것처럼 그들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전쟁 때처럼 여리고를 무너뜨리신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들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역사와 조상의 하나님이 아니라, 공식과 법칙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그들은 만나기 시작합니다. 여호사밧과 유다는 그들을 대면할 필요조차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대열을 이루어 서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군사로 대열과 정오를 맞추어 그들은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시는 역사를 그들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칼을 휘두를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급히 찾아오셔서 놀란 아이들 같은 이스라엘을 안심시키십니다. 위로하고 격려하십니다. 너무나 아름답고 놀라운 모습이지 않습니까? 놀란 아이를 진정시키는 사랑의 부모이신 하나님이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그제야 이스라엘은 마음을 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여유를 찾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파산한 존재요. 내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고 또 바른 공식을 따르기 때문에 안전하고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비로소 진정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그들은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걷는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들은 비로소 깨닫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요, 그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보여주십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위기와 죽음의 고난 가운데 섰을 때에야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오직 그 말씀이신 하나님을 붙들어 찾기 시작합니다. 분명 여호사밧은 바른 길을 걸었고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았고 또 그 길을 걸어갔기에 분명 복을 받았습니다. 그는 복받는 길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내가 진리를 알고 쫓았기에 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회개했기에 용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복을 받는 길을 따랐기에 나로 인해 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 안에서 그 복을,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약속을 이루시고 지키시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것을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주셨던 것입니다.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 여러분, 자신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하나님은 자신의 의로우심을 따라 우리에게 모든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내가 바르기 때문에 혹은 내가 잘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길에 계시고 그 길 위에 우리를 함께 가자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얻는 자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래서 자신을 우리에게 주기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하늘을 향해 나아가면서도 그리고 이 길을 걸어간다 하면서도 나의 의와 또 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그 자신의 신앙의 공식에 안주하고 있다면 어쩌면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릅니다. 요사밧은 어쩌면 신앙의 우등생인지는 모릅니다. 우등생은 자신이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성공한 줄 압니다. 진리가 자신에게 힘이 되었기 때문이요, 또 그 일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다는 사실을 그들은 도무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남는 것은 잘난 자신뿐입니다. 우등생은 성공하고 또 예뻐 보이지만 그러나 사람의 마음을 얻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공부 잘하는 사람, 공부만 잘해서 성공한 사람이 남의 이웃에 그리고 이 세상에 마음을 헤아리고 그리고 그들을 위로하는 일은 도무지 흔하지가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신앙의 우등생으로 만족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사밧을 더 깊은 자리에 인생의 실패와 그리고 자신의 그 참 실체를 경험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은 마침내 서게 하셨습니다. 물론 내가 바른 길에 서 있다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그 길을 쫓아가고 또 진리의 안전한 길에 서는 것도 지혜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을 얻으라는 부르심이요, 또 나를 만나라 하시는 하나님의 외침입니다.
하나님은 그 길을 걷고 있는 우리의 삶에 때로 위기를 허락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마침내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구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구하시기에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 파산한 나, 가난한 나, 대적할 능력이 없고 이 세상을 향하여 대처할 방법도 알지 못하는 나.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일. 지혜로만 살 수 있는 인생이 아니요, 꾀로만 살 수 있는 인생도 아닙니다. 삶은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인생의 길 속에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이 우등생의 삶 속에 하나님을 얻으셨습니까? 그리고 주만 바라보고 계십니까? 절망의 순간에 나에게 주시는 내가 붙들 한 말씀이 여러분, 내게 찾아와 나를 붙들어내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선 것은, 이 새벽을 깨우는 것은 그 한 말씀이 나를 붙들게 해달라고 오늘 나온 것이 아니면 또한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이 바로 그 여호사밧의 때가 아니겠습니까? 코로나로 내일을 알 수 없습니다. 코로나가 지나간다 한들 여러분, 우리는 내일의 일을 도무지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하루하루는 날마다 실상 죽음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신앙의 바른 공식으로 살아가니 <clears throat> 복받는 길을 살아가니 나는 반드시 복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 그 안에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인생의 삶 속에 공식이 아닌 나를 붙들어내시는 하나님의 한 말씀, 그리고 그 믿음이 여러분 우리를 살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얻으십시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과 신비를 우리의 삶에 맛보며 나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오직 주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얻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